네, 화천신명 아연입니다. 지금은 을사년 가을이고 좀 올여름에 그렇게 무더웠던 더위도 이제 좀 백로가 지나니까 좀 가라앉고, 여기는 어디냐면 충청남도 계룡산 삼태봉 자락에 있는 계룡사입니다. 예전에 계룡산 천황할매라고도 했는데, 요 밑에는 절도량이고 요 위에는 기도도량인데, 삼태봉 밑에 자락이고 또 기도도량이 맑고 또 밑에 스님이 거주하면서 도량을 청정하게 관리를 해서 도량이 아주 기운도 좋고 아주 맑습니다. 오늘 아연이 이 도량, 계룡사 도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계룡사를 소개해 드리면 요 밑에가 지금 보이는 데가 절도량입니다. 절도량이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선왕 할머니가 이렇게 모셔져 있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 입구가 이렇게 나오고 한번 아연이 기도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도량의 천존문입니다. 보셨죠? 계룡산 하늘문이라고 해서 아마 도당의 천존 기운이 강한가 봅니다. 아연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렇게 계룡사 기도 도량입니다. 여기는 계룡산 삼태봉 주력이고요. 아연도 옛날에 여기가 전주인이 기도당을 운영할 때 많이 와봤던 도량인데, 여기에 도량의 주력은 이렇게 바위 밑으로 보이시나요? 용궁이 많이 있죠? 이렇게 용궁이 있어서 산신 주력과 용궁 주력, 그 다음에 천존 주력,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. 여기는 용궁 할아버지를 불상으로 모셔놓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기도하기가 너무 좋죠?
요 분은 누구로 봐야 될까요? 아연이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산왕 대신이라고 했네요. 계룡산 삼치 산왕 대신 이렇게 해놓고, 조분은 이름이 없습니다. 뭐 모자에 이렇게 방울을 두르신 거 보면은 천준 할아버지 아닐까 싶고, 자, 이렇게 탑도 있고요. 여기가 유성에서 아주 가깝습니다. 유성에서 가까운 도당이고, 예전에 여기 기도당이 굉장히 어른분이 활성화를 시켰는데 좀 종종 사람들하고 뜻이 안 맞아서 철수를 시켰고, 지금은 잠깐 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려서 무속인 하다가 기도 정진에 머리 깎고 지금은 스님으로 하셨답니다. 사실 여기 주인은 밑에 스님이세요. 스님인데 예전부터 이렇게 이 도당이 정말 그냥 버려두기는 아까워서 다시 스님이 올라와서 도당을 정비를 하는 것 같은데, 여기는 뭐 잠깐 잠깐 기도하다가 쉬는 도량인 것 같고, 여기는 이 도당은 기도당이 여기가 최고입니다. 그죠? 바위 밑에 저렇게 용궁이 너무너무 잘 정리돼 있고, 그 다음에 산세도 좋고, 아까 얘기했듯이 스님이 도량 청정을 하시다 보니까 도량의 수비 같은 거 걱정 안 하고, 또 유성에서 가까운 도량 치고는 도량이 시내에서 가까운 도량 치고는 도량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저기 보이는 차 옆에 보이는 작은 집 있죠? 여기서 치성하고 군일을 하는데, 당주님 말을 들어보면 스님 제자들만 일을 한답니다. 외부는 안 받고 스님하고 연결된 제자들만 이렇게 받는답니다. 자, 위에서 내려다본 밑에 주차장, 그 다음에 여기가 절도량입니다. 요 밑에는 주차장 밑에는 냇물이 흐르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? 저기가 입구입니다. 여기가 기도당 올라가는 주변이고요. 아연이 계룡 아시아 계룡 유성 아시에서 가깝고, 또 가까운 기도당 치고는 맑고 청정하고, 옛날에 어느 분이 당주가 여기서 기도당을 오래 운영했기 때문에 아연이 계룡산에서 오시려면 이 기도당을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아연이었습니다.